꿈땅 친구들 안녕하세요. 팔월, 구월 십팔일 오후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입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베다니예요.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이죠. 이 마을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다가 그들의 집에 종종 머무셨어요. 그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식사도 하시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셨지요. 예수님은 그들을 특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랐어요. 그런데 그들의 집에 큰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인지 함께 이야기를 들어봐요. 언니, 어떡해? 오빠의 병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 마리아가 말했어요. 정말 큰일이네. 어떻게 하면 좋지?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던 거예요. 오빠의 병이 점점 심각해지자 동생들의 걱정도 커져만 갔어요. 언니, 예수님에게 말씀드리자. 예수님이라면 오빠의 병을 고쳐주실 거야. 마리아가 말했어요. 그래, 예수님에게 오빠를 고쳐달라고 부탁드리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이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 큰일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나사로의 소식을 들으시고 놀라기는커녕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 더 머무셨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시지? 왜 아직 오시지 않는 걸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흘렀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언니, 어떡해? 오빠가 죽을 것 같아. 예수님을 기다리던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슬퍼하며 나사로를 돌무덤에 묻어주었어요. 많은 사람이 찾아와 오빠를 잃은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계세요. 이 소식을 들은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달려가 울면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예요. 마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오빠가 살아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그 말씀을 믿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어요. 집으로 돌아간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너를 찾으셔. 마리아는 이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마리아가 밖으로 급히 달려가는 것을 보고 마리아를 위로하던 사람들도 서둘러 따라갔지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 말했어요. 으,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함께 갔던 사람들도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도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셨지요. 이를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보세요, 보세요. 저분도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어떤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보게 하신 분이잖아. 왜 나사로를 죽게 내버려 두셨을까? 그러게 그러게. 예수님이 조금만 더 서둘러 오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의 입구는 돌로 막혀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서 돌을 옮겨라. 그러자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오빠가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 냄새가 심하게 나요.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마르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을 볼, 하나님 영광을 볼 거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치웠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신 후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그는 손발을 천으로 감고 얼굴을 수건으로 싸맨 모습으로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럴 수가. 살아났어. 오빠가 살아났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신 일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꿈땅 친구들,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실, 고치실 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이 지나 썩은 냄새가 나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나사로를 살려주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이 무엇인지를 그곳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나사로처럼 다, 다시 살아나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예수님을 믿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죽은 지 사흘이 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 모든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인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믿으며 이번 한 주도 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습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누구의 죽음으로 슬퍼하시나요? 부활이고 생명이신 누구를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나요? 오늘도 제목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